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nature, 자연. 뭐 이게 그렇게 복잡한 표현인가요? 단순한 표현 같은데 은근히 다른 표현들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He is a cheater by nature. By nature입니다. By a nature, by the nature 아닙니다. By nature. 그럼 뭐죠? 그는 cheater, 속이는 사람이다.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 일단 by nature, 본성이, 원래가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그놈은 원래가 사람 속이는 놈이야. 이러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cheater가 뭐냐 이거죠. cheat. 보통 우리가 시험에서 부정행위할 때도 cheat라 그러죠. 또 다른 사람을 속이는 행위도 cheat라 그러죠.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It's human nature to ask questions. Ask questions. 질문을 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그래서 본성이다라는 개념으로 따질 때면 관사가 붙지 않습니다. 그냥 human nature 이렇게 표현하죠. We value our head coach's competitive nature, intelligence and dedication. 우리는 가치 있게 여긴다 이거죠. 소중히 여기는 거죠. 우리 헤드 코치의 머리 코치? 머리 코치가 뭐죠? 보통 우리가 감독이라고 표현하는 어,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독, 코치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쪽은 그냥 코치 중에 머리다. 이러한 느낌이죠. 그러면 우리 감독님의 무엇이 좋다? Competitive nature. 경쟁적인 본성, 즉 경쟁력이 강한 거죠. 지는 걸 너무 싫어하는 거죠. 또 무엇을? 지능을, 그리고 dedication, 헌신이죠. 아마 감독인데 머리가 좀 좋은 모양이죠. 그리고 거기에다 굉장히 열심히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Telling the truth is in my nature. 진실을 말하는 것은 나의 본성 안에 있다. 영어식 표현이죠. 즉 진실을 말하는 것, 거짓을 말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것이 항상 나의 본능 안에 있다. 즉 내가 원래 거짓말 못한다. 기질적으로 거짓말 못한다. 그러한 느낌이 되죠. That's dependent on what Mother Nature will throw at you. 엄마 자연. 엄마 자연이 뭡니까? 대자연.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자연입니다. 자연을 엄마에 비유한 거죠. 그래서 그것은 달려있다. 자연이 너에게 무엇을 던질 것인가. 이게 무슨 말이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이 농사를 짓는데 그 해에 비가 많이 오느냐 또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느냐 등등 기후 조건이 굉장히 다를 수 있잖아요. 자연에서 어떠한 기후 조건이 너에게 다가올 것이냐. 즉 무슨 말이죠? 올해 날씨가 어떻겠느냐 라는 부분에 그것은 달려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결국 엄마 자연이란 그냥 자연, 다시 말하면 날씨가 어떠냐, 이건 이제 농사를 짓는 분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농사가 아닌 다른 경우도 역시 해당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농사를 짓는 경우로 한정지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크게 뭐 어렵진 않을 건데 표현이 좀 특이하죠. 엄마 자연. 그 다음에요. 비슷합니다. Don't mess with Mother Nature. 엄마 자연 가지고 mess with 하지 마라. 엉망으로 만들지 마라. 이게 뭐죠? 자연에 대한 인간의 훼손. 이런 부분을 경고하는 겁니다. 멀쩡하게 흐르던 물길을 바꿔버린다든가 그냥 산이었는데 깎아서 평지로 만든다. 그냥 보기에는 좋을지 몰라도 결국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는 거죠. 그러지 마라. 이러한 의미가 되죠. What's the nature of this conversation? 이 대화의 자연이 무언가요? 설마 그럴까요? 이 대화의 핵심이 뭡니까? 요지가 뭡니까? 즉 에센스가 뭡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대화가 여러 가지로 진행되는데 골자를 뽑아보자면 어떤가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Do you have things of that nature? 이건 뭐죠? 그러한 자연의 것들이 있나요? 그러고 싶지만 일반적으로 of that nature 그러면 like that, 그러한 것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런 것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문맥상에서 보면 do you have things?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거죠. Of that nature, 그러한 성격을 가진 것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성격의 것들이 있나요? Do you have things like that? 같은 의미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한 것 있나요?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 need to obey the call of nature. 나는 자연의 부르심을 순종해야 된다. 이게 뭐죠? 이 the call of nature가 자연의 부르심, 우리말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즉, 자연과 교감한다. 그 말은 결국 화장실 가서 노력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냥 응가가 나왔을 때 어, 해결하러 간다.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그럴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조금 돌려서 표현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nature, 자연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단어 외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래서 하나하나씩 나눠 보았습니다. 물론 이것 말고 혹시 여러 가지 내용이 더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내용이 발견된다면 추후 영상 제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D I R E, dire. 이게 어떤 의미죠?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